안녕하세요, 사이클티비 싸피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루이가르노에서 출시된 유아용 밸런스 바이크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밸런스 바이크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아이들의 균형감각 발달에 도움이 되고 집중력과 근력 향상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물론 샵에서 구입하면 다 조립해 주겠지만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이번에 louis garneau 밸런스 바이크를 조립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밸런스 바이크 포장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헤드셋은 이렇게 이제 건들건들거리면 안 되거든요. 이제 좀 이따가 꽉 조여주겠습니다. 네. 일단 정확하게 일자가 되는지 보고요. 그 다음에 스템을 조여주시기 전에 예, 이걸 이제 먼저 잠가 주겠습니다. 이게 딱 수직이 맞는지 잘 확인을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스템을 조여주겠습니다. 이제 너무 세게 조여주시면은 이제 제품이 어, 파손될 염려가 있으니까요. 아, 그렇다고 또 너무 헐겁게 조여주시면은 또 풀어지겠고, 이제 토크를 적당히 줘서 네, 꽉 조여주겠습니다. 됐고요. 한 번 더 살짝, 네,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바퀴를 조립해야 되겠네요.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렇게 나사가, 아, 바퀴를 조여주는 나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요걸 이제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허브가 돌아가기 때문에 이 허브 쪽, 허브 안에 축을 잡고서 그리고 이제 조이셔야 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항상, 어, 자전거 타기 전에 이 자전거 뭐 나사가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 안전 점검을 해주시는 거는 필수겠죠. 네, 이제 조립이 다 됐는데요. 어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브레이크를 고정시켜 주면 되겠습니다. 브레이크 레버를 어, 적당한 각도로 해서 조여주고요.
예, 루이가르노 밸런스 바이크는 아, 다른 밸런스 바이크와는 달리 브레이크가 달려 있다는 게 큰 특징인데요. 아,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니까는 너무 세게 조이시면은 이제 크랙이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적당히 조이셔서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네, 이제 됐습니다. 지금까지 루이가르노 밸런스 바이크를 조립해 봤는데요. 조립하는데 특별한 기술과 공구는 필요가 없었지만은 가위가 하나 필요했습니다. 이 밸런스 바이크를 엄마 아빠의 사랑으로 조립을 해준다면은 아, 그 사랑이 아이들에게 듬뿍 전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이상 사이클티비 싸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